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세종과 대전 두 대도시 근교에서 차량으로 잠깐만 이동하면 만날 수 있는 정말 특별한 전원 쉼터입니다. 마을 끝 상단, 숲으로 둘러싸인 조용한 입지에 탁 트인 전망과 프라이빗한 공간을 자랑하는 이곳은요, 아이들은 물론 부모님부터 형제, 조부모까지 온 가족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세컨하우스로 공간 하나하나가 정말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영장과 파고라, 야외 테이블 등 쉼터 시설이 이미 완비되어 있고, 가전과 가구를 포함한 대부분의 집기를 그대로 드리는 조건이라 말 그대로 집만 옮기면 되는 매물입니다. 게다가 준 신축급으로 관리 상태도 매우 우수해 별도 수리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인근에는 계룡산 갑사와 지역 맛집, 감성 카페들까지 가까워 주말 나들이 코스로도 손색 없는 입지입니다. 가족 모두를 위한 쉼, 자연 속 놀이터, 오늘 영상에서 그 특별한 매력을 꼭 확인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한 조건별 매물 검색이 가능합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빠른 거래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매물의 진입로와 외부 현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사에서 오 미터 폭의 아스콘 포장도로가 자리하고 있죠. 이동을 하시면은 우리 건축물과 토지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세종시 이마트까지 차량으로 약 십구 분이고요. 대전 유성까지는 차량으로 약 이십 분대면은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전과 세종의 근교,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무방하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대도시 근교에 숲에 감싸 우리 가족이 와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구성이 아주 잘 돼 있는 매물이니까 오늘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은 좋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앞쪽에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약간은 경사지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만 우리 땅이 이 단지 내에서도 거의 끝쪽이기 때문에 이 앞쪽에 주차를 하셔도 차량 두세 대 정도는 같이 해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모이기에도 <laughs> 참 좋은 곳이 아닌가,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위로 올라와 보면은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는 우리 매물을 이제부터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미리 말씀드리면 영상에서 보여지는 동산 물품이 있습니다. 당연히 땅과 건축물이야 여러분께 드리는 거지만 사실 동산 물품은 원칙적으로 보면은 부동산에 포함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다만 지금 보고 계신 이 물품들은 원하시면은 모두 함께 넘겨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오셔서 구입할 게 없어요. 쉽게 말하면 몸만 와서 바로 쓰면 되는 그런 매물이라는 점을 강조해 드립니다. 특히 이십삼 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지금이 이십오 년도니까 얼마 안 됐죠. 구입하신 지도 다 얼마 안 된 제품들이니까 어, 쓰시는데 크게 무리가 없겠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이 왔을 때 어떻게 우리가 사용을 해야 모든 가족들이 만족하고 즐거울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오면은 소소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텃밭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세대 같으면 와서 상추 좀 길러보시고 이런 텃밭 활용하시는 것도 좋겠죠. 특히 우리 애기들도 흙을 만지면서 이런 거 재배하는 게 교육상 좋다고도 저는 얘기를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laughs> 좋아할 수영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우, 여름에는 뭐 요런 거 하나 있으면은 어, 끝나죠, 우리 애들은. 네, 이렇게 되고, 그러면 부모님은 뭐 하실까요? 네, 바로 옆에서 테이블과 의자 그늘 아래 마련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해먹도 있습니다. 그냥 편히 누워서 아이들 보면서 음악도 듣고 시원한 음료와 맥주 한잔 하시면서 쉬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쉴 때 이 앞을 요렇게 한번 바라봐 주시길 저는 추천드립니다. 어, 멋진 산세와 함께 이 숲의 풍경을 그대로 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도시에서 느꼈던 스트레스는 네, 여기에서 훌훌 털고 이제 쉬고 도시로 다시 이동하시는 어, 그런 매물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전망이 진짜 좋더라고요. 특히 여기는 예, 저쪽에 이제 계룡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숲이 감싸고 있는데 이렇게 습한 곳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청명하고 햇살도 잘 돌아서 그런지 아주 밝습니다. 이거는 여러분께도 분명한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밖에서 물 쏘실 수 있는 야외 수도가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양쪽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지금 지하수 관정 보이시죠? 우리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는데 공용 지하수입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 농구 골대가 아 조금 예, <laughs> 오셔서 수리를 하셔야겠네. 그래도 뭐 사용하는 데는 크게 이렇게 네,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우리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수영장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 이 정도면은 크기가 작지 않네요. 뭐 그늘막까지 다 해놨으니까 여름에도 놀기는 괜찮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시면은 이것저것 보관해야 될 짐들이 있습니다. 특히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장비들도 많잖아요. 이런 잔디밭에서 쓸 수 있는 어, 그런 장비들이 있는데 여기에 보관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옆쪽 마당을 통해서 계단을 타고 바로 숲이 있기 때문에 어, 숲속에 들어가서 맑은 공기와 함께 좀 자연에 흠뻑 빠져보는 그런 체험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물탱크예요. 제가 공용지하수라고 말씀을 드렸죠. 같이 쓰는 물탱크가 요렇게 다 연결되어 있는 저장소가 있으니까 요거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건물이 두 동이 앉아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동 앞에 보시면은 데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데크 같은 경우는 두 번째 동과 모두 이어져 있습니다. 특히 오래 버틸 수 있는 합성목으로 되어 있고요. 차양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햇볕이 들어오더라도 여기는 시원합니다. 네, 그늘이 제공되고 있고 숲에서 들어오는 바람도 아주 잘 불어오고 있거든요. 활용하시기가 뛰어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전망, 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끝집이기 때문에 더욱더 원래도 프라이빗한 공간인데 조금 더 독립되게 사용하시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요 안쪽으로 이동을 하면은 네, 이쪽까지 이렇게 데크가 이어져 있고 차양 시설은 같이 되어 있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는 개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계절에 맞게 열고 닫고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충망도요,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어, 요런 제품은 저도 사실 처음 봤거든요. 활용도가 뛰어날 것 같습니다. 테이블과 함께 해먹도 놓으셨네요. 네, 그리고 동과 동 사이에 보면은, 어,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데 물을 쓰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이런 파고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여기에서 이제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이제 술도 한잔 해야겠죠? 가족분들끼리 친목 도모를 쓰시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숲 바로 뒤라 그런지 그늘도 있지만 바람이 정말 잘 불어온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네, 뒤쪽은 보시는 것처럼 석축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 수로공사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물이 흘러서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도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소 요소의 어, 감성적인 부분도 충분히 어, 설치를 잘 해놓으신, 네, 요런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밤에 불 켜 있을 때 모습이 또, 어, 상상이 가는 그런 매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진입로에서부터 이제 외부 현황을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제는 건축물의 안으로 들어갈 건데 여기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우리 건축물은 근린생활시설로 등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주택이 아닙니다. 주택수와 무관하게 가족분들과 사용할 수 있는, 어, 전원형 쉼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토지 면적은 천이십일 제곱미터 삼백팔 점 팔 평인데요. 지목이 대지와 도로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 답 같은 경우는 지분입니다. 도로 지분이고요. 오십 점 이 평, 대지가 이백오십팔 점 육 평으로 대지 자체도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 등으로 설정되어 있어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까지고요. 건축물은 팔십오 점 칠이 제곱미터 이십오 점 구 평의 전체 면적입니다. 지상 일 층의 경량 철골 구조이고 주용도 근린생활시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일입니다. 난방은 전기 판넬과 전기 온수로 사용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저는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물 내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를 저는 일 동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옆에 보면은 신발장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이고 안쪽에 바로 욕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는 네, 욕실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안쪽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주방시설 되어 있고요. 세탁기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전기렌지까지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냉장고 보이시죠? 소파와 함께 어, 위에 팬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안쪽 공간이 참 아늑합니다. 아, 우리 아이들이 와서 <laughs> 색칠 공부도 하고 뭐 이렇게 재밌게 놀았을 생각을 하니까 아, 저도 집에 있는 갑자기 우리 애들이 좀 <laughs> 생각나네요. 일요일날 촬영을 나와서 미안하다 애들아. <laughs> 네. 빨리 가서 또 놀아줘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수납 공간도 이쪽에 다 되어 있고요. 걸터 앉으셔서 이렇게 밖에 바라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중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창호는요, 두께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일 동 내부 보여드렸고요. 이 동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동 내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동일한 구조입니다. 신발장이 있고요. 바닥 타일, 여기 욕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중간에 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방을 쓰실 수가 있는데 물어봤더니 아이들이 낮잠 자고 이럴 수가 있잖아요. 조용하게. 그런 용도 때문에 만들어 오셨다고 하는데 어, 잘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주방시설 되어 있고요. 냉장고와 함께 수납장, 에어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동도 그렇고 이 동도 그렇고 문을 열기만 하면 바로 데크 쪽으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편하게 동선 이동이 가능해요. 이리 나와봐 그러면은 바로 나가서 같이 어울려서 놀고, 네, 어, 이런 거는 너무 잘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안쪽이 방이 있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에어컨을 설치해 놨어요. 더운 여름이라면 또 애들 자는데 선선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애기들 뿐 아니라요, 요즘은 할아버지 할머니와도 같이 많이 다니시니까 또 이쪽에서 좀 휴식의 공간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이 소개해드릴 물건을 충청남도 공주시 계룡면에서 안내드렸습니다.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습니다. 몸만 오십시오. 가족분들 여럿이 오셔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면적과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유주분께서 정말 예쁘게 잘 갖고 놓고 꾸며놓으신 매물입니다. 지금 제시드리는 금액은 토지를 매입해서 들어간 원가에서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다만 보고 계신 동산 물품을 모두 포함해서 넘겨드릴 거니까 여러분께는 추가적인 혜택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물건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